여러분, 오늘은 ENS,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시장에 꽤 큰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무려 20만 개의 ENS 토큰, 한화로 62억 원 규모의 물량이 한 번에 이동을 했습니다. 이 물량이 흘러들어간 곳이 어디냐? 바로 글로벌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 그리고 미국 월가의 기관 투자사 갤럭시 디지털입니다. 이 뉴스가 나오자마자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관심이 쏠렸고 가격도 단기적으로 크게 흔들렸죠. 이런 대규모 물량 이동은 어떻게 해석을 할까요? 일반적으로는 거래소로 토큰이 들어갔다는 건 매도 압력의 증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공급이 갑자기 늘어나면 가격은 하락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실제로 ENS도 8월부터 꽤 큰 조정을 거쳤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부분은 단순히 물량이 풀렸다는 사실이 아닙니다. 그 물량을 받은 주체가 누구냐, 이게 핵심이에요. 바이낸스야 더 설명이 필요 없는 세계 1위 거래소죠. 그냥 단순 유통 목적일 수도 있지만 갤럭시 디지털은 조금 다릅니다. 갤럭시 디지털은 전통 금융권과 연결된 굵직한 기관 투자사예요. 단순히 토큰을 팔려고 받은 게 아니라 기관의 포트폴리오 편입, 새로운 상품의 개발, 혹은 ENS 기반 파생상품 준비 같은 전략적인 목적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거는 단순한 매도 이벤트가 아니라 장기적인 신뢰 유입의 신호로 해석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ENS가 뭐하는 프로젝트인지도 짚고 넘어가야겠죠. ENS는 쉽게 말하면 블록체인의 주소를 사람이 읽기 쉬운 이름으로 바꿔주는 서비스입니다. 인터넷에 도메인 주소가 있는 것처럼 이런 복잡한 지갑 주소 대신 이런 지갑 주소로 간단하게 바꿔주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ENS 토큰은 이 시스템의 거버넌스, 즉 의사결정과 생태계 운영에 쓰이는 핵심 토큰이죠. ENS는 단순 코인이 아니라 웹3 생태계의 인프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이 이걸 잡고 있다는 건 가볍게 볼 수가 없는 거예요. ENS는 8월 중순부터 큰 폭으로 밀리면서 단기 투자자들이 이탈하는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33,000원대 근처에서 가격이 방어되고 있는 게 눈에 띄죠. 21선과 61선 근처에서 지지를 받고 있고 거래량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다는 건 뒷단에서 누군가가 물량을 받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고래들이 가격을 떠받치면서 반등의 발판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죠. 이런 구간에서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실시간 대응입니다. ENS 같은 경우는 62억 원어치 물량이 이동했는데 이게 당장 매도냐 전략적 보관이냐에 따라서 가격이 순식간에 위아래로 요동칠 수가 있습니다. 만약 매도로 이어지면 단기적으로 급락이 나올 수가 있지만 반대로 기관 편입으로 이어지면 시장이 완전히 반전될 수도 있죠. 이처럼 방향성을 가르는 순간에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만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고 손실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책을 드리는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이슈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시간 나는 대로 바로 소통방 안내해드리도록 할 텐데, 저희 소통방에서는 어떤 걸 나눠드리고 있느냐, 급등 코인을 매일 알려드리고 펀더멘탈을 정리해드리면서 제가 알아온 재단 일정과 언락 이슈 그리고 일정 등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저는 하루 종일 이런 코인 시황을 읽고 있는데 상승 관련 하락 관련 이슈들이 뜨면 바로 우리 소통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슈들 던져놓고 끝이냐? 아니죠. 네, 이게 제 계좌인데요. 그냥 제 계좌 보여드릴게요. 이 수익들을 어떻게 내고 있는 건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이 계좌의 수익들은 대부분 차트 분석보다 이슈로 시작된 수익들이 대부분입니다. 저번에 우리 소통방에 실시간 급등 코인으로 봉크를 찍어드렸었어요. 그때 실시간으로 제가 먼저 들어가야 한다면서 바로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그때 못해도 0.22원대는 들어가야 한다고 말씀드리면서 목표가를 최종으로 0.5를 잡아드렸었는데 어떻게 됐었죠? 120% 이상 수익을 보시면서 만약 100만 원을 넣었으면 227만 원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1000만 원 넣었으면 2200만 원이고 1억이었으면 2억 2천이 되는 거였죠. 그때 제 말 믿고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이랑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 정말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론 이게 이슈만 보고서는 다 되는 건 아니겠죠. 저는 이 시장에서 7년 동안 연구와 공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별의 별 상황을 다 겪다 보니까 저만의 루틴이 생겼는데 간단히 일단 말씀드리자면 특정 이슈들이 뜨고 해당 코인의 차트를 봤을 때 특정 흐름들이 포착이 되면 그게 며칠 안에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됩니다. 지금 유튜브로 다 말씀드리긴 어려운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방금 말씀드린 이런 상승 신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옆에 보이는 번호로 간단하게 이슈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소통방 안내해드리고 상승 신호에 대해서도 공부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승 신호 포착은 처음부터 다 익히기는 어려우실 수 있으시니까 초반에는 제가 급등 코인 드리고 있는 것들로 수익을 시험해 보시다가 그 뒤로는 공부도 조금씩 해보시면서 이후에는 저 없이도 수익 보시는 투자자가 되어 보시는 거죠. 이 과정들도 모두 무료이니까 걱정 마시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으로 수익 기회 얻어가시면 제가 너무 뿌듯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이 왜 무료인지 의심스러우실 수 있죠. 맞습니다. 제가 나머지 이슈들 정리해드리고 왜 무료인지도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있는데요. ENS가 단순히 한 번 쓰고 버리는 토큰이 아니라는 점도 중요합니다. 이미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웹3 기본 인프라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고 특히 최근 들어서 도메인 수요가 늘면서 실제로 사용성이 커지고 있어요. 여기에 기관까지 붙는다면 단순 투기형 코인이 아니라 실질적 네트워크 자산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가격의 변동성은 크더라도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수급 구조가 생길 수가 있죠. 이번 ENS의 토큰 이동은 단기적으로는 매도 압력이라는 악재로 보이지만 동시에 기관 유입이라는 호재 신호도 함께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상의 가격이 방어되는 모습까지 고려하면 ENS는 지금 바로 양날의 검 같은 구간이에요. 이런 움직임은 단순히 기사로 읽고 흘려보낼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잡아내야만 실제 수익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슈들을 분석하는 법을 조금 알고 싶으시다면 먼저 제 채널을 구독해 주셔서 매일 올라가는 정보들 확인해 보시면서 시야를 먼저 넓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죠. 제가 소통방에서 그 많은 정보들을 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지. 저는 제 먹고 살 길은 7년간의 연구와 공부를 통해서 이미 안정권에 들어섰고요. 유튜브는 취미로 하는 건데 이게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구독자 한 명이라도 더 늘려보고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 7년간의 많은 정보들과 여러분의 구독 한 번을 맞교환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걸로 만족하면서 뿌듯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요. 제 정보들로 수익 보시고 이렇게 감사 인사도 이따금씩 보내주시곤 하는데 뭐 굳이 인사를 안 해주셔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저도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매일매일 수익날 코인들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재밌게 수익 내고 있는데요. 이게 제 여생의 낙인 듯 싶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 모든 것들이 왜 무료인가 설명해드리기로 했었죠. 저는 지금도 이 시장을 연구하고 있고 제 연구 데이터가 되어주실 분들을 모집 중인 겁니다. 제 스스로가 연구 데이터였을 시절엔 물론 손실도 여러 번 맞고 시행착오도 수없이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확신이 생겼고 이 능력을 좀 더 좋은 영향으로 드리고자 매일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께서는 제 연구 데이터가 되어주시는 대신에 제 모든 정보들로 수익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의 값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과 문자 한 통으로 끝내시면 되는 거고요. 옆에 보이는 번호로 이슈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바로 소통방 안내해드릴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미심 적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든 정보와 소통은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돈은 진입하실 때 쓰시면 돼요. 물론 진입을 할지 안 할지도 여러분들의 자유고요. 여러분들의 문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영상에 도달하시게 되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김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